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울랄라쌤 김미숙입니다. 주린이가 가장 알고 싶은 최다 질문 77가지 중에서 오늘 여러분과 4일째 만나고 있습니다. 4일째는요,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우선주와 보통주는 어떻게 다른가요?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요. 우리 지난번에 주도주에 대한 이야기를 했었죠. 여기에 보시면 보통주와 우선주에 대해서 살펴보면요. 보통주는 본주라고 이야기도 합니다. 주주 총회에 참여할 수 있어서 거기에 의결권을 행사하고 배당도 받는 주주, 이게 이런 주식이 보통주라고 하고요. 우선주는 기업 경영에는 참여할 수 없지만 보통주보다 이익이나 배당 또 분배에 우선적으로 지위가 인정되는 주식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냥 나는 기업 경영 안 할래. 그냥 주주를 받아가지고 그냥 여기 이익이라든지 배당 이런 것만 관리할래. 이런 사람들은 우선주가 더 유리하겠습니다. 우선주에도 종류가 여러 가지 있는데요. 신형 우선주와 전환 우선주가 있다고 합니다. 보시면 현대차 2, 현대 한화 3인데 우비라고 써 있잖아요. 이 뒤에 이렇게 써 있는 거, 이런 것들은 신형 우선주라고 하고요. 그다음 전환 우선주는요, 종목명 뒤에 전환이란 말을 쓴대요. 그래서 CJ4우 가로치고 전환 이렇게 되는데 얘는 일정 기간이 지나면 CJ 보통주로 전환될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이거를 전환 우선주라고 합니다. 저도 이 우선주나 보통주에 대해서 잘 모르고 오늘 처음 들어봤는데 계속해서 이 책을 읽어가면서 좀 관심을 가지면서 공부를 좀 해야 되겠다고 느꼈습니다. 또 우선주는 보통주보다는 더 싸게 거래되기 때문에 그냥 배당만 받고 주주 의견을 결정할 수 있는 결정권은 없지만 그냥 배당만 가지고 참여하겠다 하는 사람들은 우선주가 더 유리할 수 있습니다. 네, 오늘 우선주와 보통주의 차이점을 이야기하였는데요. 여러분들 주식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 분들은 뭐 너무 쉽네 라고 하지만 저처럼 잘 모르는 사람들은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좀 배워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여러분, UllalaTV의 울랄라쌤 김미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